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원픽입니다. 어, 제가 드디어 구독자 수 천삼십육 분을 달성을 했습니다. 어, 처음 이 영상을 제작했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 어, 처음 제가 팔월 칠일에 이제 영상을 만들었고요. 그동안에 약 육만 오천삼백칠 회 정도가 이제 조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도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저희, 저는 코인원픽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시대의 흐름이라고 생각하고 투자를 하고 있으며, 제가 투자하는 비트코인을 소개하고 실시간 매수 매도를 올려드리려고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은 본인이 해야 하며, 저는 단지 제가 좋아하는 코인 투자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제 나름의 기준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제가 추천한 코인이 떨어진다고 해서 이를 비방하거나 또는 제 탓을 한다거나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코인 투자는 본인의, 본인의 선택임을 명심하시고 시대의 흐름인 코인 투자를 같이 재미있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제가 영상을 이제 처음 이제 만든 이후에, 어, 정말 많은 영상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돌이켜보면 이 주 동안 지금, 어, 처음 제가 만들었던 영상이 요거요. 비트코인 이번 주 급등이 예상되는 관심 종목. 이거를 시작으로 영상을 만들었는데 약 백오십 개 정도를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하루에, 하루에 한 열 개 정도씩을 영상을 찍어서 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그거를 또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그래서 처음 올린 영상들은 조회수들이 많이 없지만 점점 가면 갈수록 조회수들이 많이 올라갔고요. 예, 그래서 어느 순간 이제 오백 명이 넘어가게 됐고, 그 이후에 점점 조회수들이 더 많아지면서 뭐 막 삼천 회 같은 것도 나오고 사천 회도 나오고 또 막 일만 회도 나온 것도 이 뒤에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여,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어, 항상, 어, 진실되게 또 제대로 된 팩트를 여러분들께, 어, 전달해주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물론 여기 이 채널을 운영하는 과정에서 제가 코인원픽 단톡방 여러분, 그 코인원픽 단톡방이 지금 두, 세 개가 있죠. 코인원픽 일 번 방, 그리고 이 번 방, 그리고 도지코인 방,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어, 요 세 개 방에 계신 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또 감사를 드립니다. 물론 제가 중간중간에, 어, 강퇴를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 강퇴하는 이유가, 어, 좀 방의 분위기를 해칠 것 같은 분들은 제가 어김없이 그냥 강퇴를 다 합니다. 예. 그래서, 어, 뭐 별다르게 뭐 다른 의도는 없고, 단지 좀 방의, 어, 좀, 좀 더 큰 발전을 위해서 또는, 어, 분위기를 좀 해칠 것 같은 분들, 좀 이상한 분들이 좀 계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어, 좀 죄송하지만 과감하게, 어, 강퇴를 눌러드렸고요.
어, 어찌됐든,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주 동안 사실 천삼십육 명의 구독자분들이 생긴다는 게, 어, 쉬운 일만은 아닌 것 같아요. 보통 제가 유튜버 이렇게 찾아보면 그래도 이렇게 좀 빨리 달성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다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그렇고요. 어, 코인원픽을 많이 좋아해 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또 코인원픽 일 번 방 분들, 이 번 방 분들, 그리고 도지코인 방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더 열심히 더 제대로 된 영상을 만들고 제대로 된 정보를 전달하고, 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